자, 육 일차는 네, 대전 준비였고 오늘은 네, 어, 대전 날입니다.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야 될 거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자는 연속 출전이 되지 않습니다. 알고 계시죠? 네, 만약에 제가 제자로 어, 눈꽃님과 다주님을 데리고 있을 때 눈꽃님이 출전했다면 그 다음에는 다주님이 나오시고 그 다음에 눈꽃님이 나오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다섯 명 중에 두 명만 번갈아 가면서 나와도 상관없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게 저희의 어, 룰이고요. 꼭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또 또 한 가지 말씀드릴 거는요. 바로 오늘 초급 마법사 자격증 원래 하시던 네, 마법사님께서 개인 출장을 나가셔가지고 어, 새로운 분이 오늘 오셨습니다.
어허.
요.
네, 그래서 새로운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은 또 다른 마법을 쓸 수가 있습니다.
오.
음.
네네.
제가 알기로는 어 그렇게 막 어, 그 전분보다는 능숙하지 않다라고 들었고요.
어, 좋다.
네.
다행이다.
그냥 모르는 거죠, 모르는 거죠.
근데 그 전분은 너무 악착 같더라고.
맞아 맞아.
아니 그분은 그 자기의 직업에 그 부심을 갖고 있었어.
맞아,
그치, 그분은
그 열정적이셨어.
아니,
자부심이 있더라.
어, 자부심이 있었어.
아마 단단하게 교육을 시키고 가시지 않았을까.
제 제작자분이거든요. 연습해.
예, 단단하게 교육을 시켰을 겁니다. 자, 오늘도 한 시간 사십 분 뒤에 대전이 있을 예정이고요. 열한 시에 시작할 경우 열두 시 사십 분에 대전이 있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앞에 책이 있네요.
아이고.
와우.
또 누가 또
뭘까요?
또야 또.
칠 일차 선택지 퀘스트 안내.
제발.
선택지 퀘스트의 경우 두 개의 퀘스트 중 하나의 퀘스트만 받아야 하지만 실수로 두 개를 받았을 경우 마법 안내소에 방문해서 퀘스트 기록을 초기화해 줄 수 있다고 하네요. 다주 공익 적권사항 포상 안내?
아!
초급 시험을 치르기 위해 걸어가는 시간이 너무 길다는 내용을 건의하여 자신의 학교뿐만 아니라 다른 학교에도 이득이 되는 공익적인 음. 건의사항을 제안하여 마법학교의 질을 높이는 데 기여했으므로 소정의 보상인 에메랄드 한 개를 제공함.
좋아.
뭐야, 저딴 거에도 주는
야, 저런 거에도 줘?
그런 것도 나 건의 엄청 한다.
건의야.
아니 그냥 걸어가면 되잖아.
자, 조용히 해! 육 일차.
건의함.
자, 육 일차 공무집행 방해죄. 꽃.
헐.
다른 멤버에게 일, 이 퀘스트 보상을 속여 그리 크지 않은 죄로 보이나 속은 멤버가 이곳 저곳에 이야기를 하여 운영진 일대가 혼동되어 초토화가 되었으므로 <laughs> obsidian 한 개를 선고함.
와,
저요?
와우.
거짓 난 저런 거짓 프로쟁이.
나 보상 열 개 받았다니까?
자, 두 번째 불법 아이템 반출. 어? 제자가 맨 처음 들어오고 나서 본월드에 잠깐 있는 사이에 제자에게 라이티라, 행운곡괭이 등의 아이템을 주었는데 그 후에 바로 예비 입학 월드로 제자가 텔, 텔레포트가 됨.
어?
운영자의 실수로 텔레포트가 느렸던 점을 고려하여 obsidian 한 개를 선고하고 불법 반출된 아이템을 기숙사로 배달될 예정임.
이게 뭔, 뭔 얘기야? 이게 뭔 얘기야, 후추야?
네?
후추야 이게 뭔
이거요? 그러니까 저번 시간에 제가 한 명 뽑았단 말이에요.
아니
얘기야? 어.
근데 그 티피가 한 오 분 동안 안 되더라고요.
어.
그래가지고 어 뭔가 아무것도 없나 싶어가지고 어 뭐지 해가지고 그분한테 그냥 어 그럼 야생가 계세요 해가지고 행운곡괭이 라이티라 줬어요.
이 자식이 이거 망할 자식이네 이거.
안 됩니다.
어부징했네.
어부징했네.
이거 됩니까, 이거?
이거 심각한 문제 아닙니까?
이거 이거 심각한 거 아닙니까? 이거 한 개로 이거 되겠습니까?
한 다섯 개 해야죠.
자수했습니다. 자수해서 이 정도예요. 자수해서.
어 예?
자수해서 이 정도입니다.
아 자수했습니까?
아 자수했습니까?
네.
아, 자수하면 여러분 벌이 좀 어, 줄어듭니다.
아 진짜요?
뭐.
아 자수할 걸.
아 진짜요? 뭐야?
아 진짜 뭐 할 게 많은가 본데?
아니 그 전에 그 전에.
자 그래서 obsidian 네 한 개. 자 그다음 뭐야 우리 애도 있어.
어?
제자 불법 레벨 노가다?
응? 저건 뭐야?
레벨?
뭐야?
양띵님.
하, 학교의 제자 두 명이 예비 입학생 월드에서 시험을 치르지 않고 레벨업에만 집중하여 심각할 정도로 높은 레벨을 달성함. 예비 입학생 월드는 시험을 치기 위한 월드일 뿐 leveling을 위한 월드가 아니기 때문에 obsidian 두 개를 선고해야 하나 처음 나온 사, 상황이고 레벨 노가다를 하던 제자 한 명이 자수를 했으므로 <laughs>
레벨 몇이길래? 레벨이 몇이길래?
까지 올렸는데?
obsidian 한 개를 선고함. 또한 올렸던 마법 레벨은 다시 초기화를 진행할 예정. 아,
와.
아, 와.
나이스 나이스네 이건 나이스다.
하나면 좀
맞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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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네.
이건 이건 좋다.
obsidian 대장이 캐는 거죠? 교장이.
교장이 캐는 거예요.
교장이 캐는 거지.
어 재밌겠다 누나 하면.
와,
와 오늘 오늘 싸움인데 초기화 돼. 오늘 싸움인데.
누구 누구예요?
자, 다음, 자 다음.
어. 다음?
삼식 일일 퀘스트 보상 지연 안내. 일일 퀘스트 엔피씨가 극적인 오류로 발, 발생하여 마법 안내소를 방문해서 완성해야 했으나 운영자의 실수로 시간이 오래 걸려 사, 오 분의 시간을 허비했으므로 소정의 보상인 에메랄드 한 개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어 그럼 안 주죠.
그럼 내가
그럼 안 주는 걸로.
아니 운영자분 괜찮다고요.
아니, 받지 마세요.
그럼 저 주세요. 그럼 저 주세요.
아니 운영자분 괜찮은데 보상 준다잖아요.
자 일단 네, 아, 어, 저희 팀 제가 얘기를 들었는데 이 사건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들었는데 저희 팀이 잘못한 게 맞습니다. 들어보니까 거기에 그 저희 어, 혹시, 혹시 기억나십니까?
그럼 계세요.
티저 맵 중에 티저 맵
되게.
음.
중에 엄청 예쁜 석 앞에 있으면은 레벨 레벨이 아 레벨이 아니라 그 어, mana가
만화 차는
아, 네네네.
차는 거 있죠. 그 앞에서 계속 leveling을 했다고 합니다.
아, 예. 아.
아.
그게 abusing이 됐기 때문에 만약 그냥 다른 경로로 레벨을 했다면 어, 오케이 가능하지만 일부러 그거를 악용해서 사용을 했기 때문에 어, 저 또한 인정하는 바입니다.
아.
어, 착하시네 근데.
네?
근데 한 개만 한 개로 충분한가 그게?
착하세요, 착하셔.
아, 아니 초기화 시키니까 충분하죠.
맞아.
아니요, 저희는 깔끔하게 초기화해도 이길 자신 있기 때문에 초기화 해달라고 하기.
삼식님 개인의 의견입니다.
<laughs>
네, 저희는 의견 없습니다.
네, 삼식이었어요.
삼식님 개인의 의견입니다.
삼식이었습니다.
자, 일단 네 그렇게 해서 네 진행을 하겠고요. 오늘 열두 시 사십 분부터 대전이니까요. 오늘은 제자가 전부 다 나오겠네요.
그렇죠.
와우.
와우.
제자가 전부 다 나오겠네요. 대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네 지금부터 마법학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즐거운 마법학교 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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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히 계세요.
고염.
안녕히 계세요.
맙소사 내가 키러 가다니.
안녕히 계세요.
아 맞다 이거. 네, 안녕하세요. 옴므입니다. 네, 일단 제자분에게 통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두님?
안녕하세요. 들어가도 되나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 이거 정리해놓은 거예요?
창고?
이거 액자 이거 해놓은 거예요? 예두님이?
네, 제가 다 해놨어요. 헷갈리지 말라고.
아, 진짜요? 오.
어때요?
오.
어때요? 마음에 들어요?
오. 좋은데요?
근데 내, 내 라이트를 어디 갔지?
네?
아, 여기 있다. 오, 깜짝이야.
라이트를 항상 들고 다니셔야죠. 오늘 예두님이 나가야 될 것 같아요.
네네네.
그죠? 그러니까 레벨업, 레벨업에 집중하시고 지금 농사 빨리 하세요. 아시겠죠?
어, 네.
그리고 저는 지금 고기를 팔아서 얼른 저희 분들을 데려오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아, 그리고 저 레벨 이십구인데 나중에 광질 한번 해가지고 인챈트 해볼까요?
예. 지금 레벨 이십구라고요?
네.
그럼 좋죠. 아, 그러면 아, 지금 인챈트를 지금 양띵님한테 말해야 되나? 잠시만요.
아, 그, 그냥 나중에 하죠, 나중에.
아, 일단 물어는 볼게.
네네네.
잠시만요.
네.
통화 받으실 수 있나 이거? 일단 고기 좀 팔아야지. 어, 양띵님이 이거 obsidian 캐셔가지고 이거 전화를 받을 수 있을란가 모르겠네. 고기를 팔고 팔고 지금 이 정도 팔고 또 팔 거 없나? 나 돈 얼마 있지? 팔만 원. 사천 원만 더 있으면은 사천 원만 더 있으면 되는데. 일단 에메랄드 팔고 얼마 있지? 그럼 오, 됐다! 됐다! 구만 원. 그럼 저희 분들 네, 할 수 있습니다. 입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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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학소가 어디였죠?
속성관 입학생 여기다. 이쪽 이쪽으로 가면 돼. 안 받으시네. 여보세요?
네?
안 받으시네.
아, <laughs> 바쁘신가 보네.
지금 obsidian obsidian 계시느라 바쁘신 것 같아.
네. 아. <laughs>
Obsidian 하나 떨어져가지고. 아유 뭐, 뭐야 뭐야.
네.
저희 그때 세 분 했는데.
고기, 고기. 네. 네?
저희 지금 세 분 했잖아요.
네네네.
저 나머지 세 분.
네. 응?
그래서 돈 제가 구만 원 고기 팔아서 구만 원 했거든요.
어, 오, 뭐, 네.
그래서 세 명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꺼번에.
오, 좋다, 좋다.
네, 네, 다 됐다.
많이 벌리네, 고기가.
그리고 아 그리고 이게 아 만 원이 있었구나, 내가 토큰이.
아.
잠깐, 저분들 닉네임 뭐였죠?
지금 제자 닉네임도 못 외워온 거예요?
아니, 마크, 마크 닉네임 알려주세요. 마크 닉네임. 마크 닉네임 모를 수 있잖아요, 그죠?
아, 그러네. 저도 몰라서.
그죠? 나 한번 써보, 써보겠습니다.
네.
마인크래프트 닉네임 니나님, 니나님, 어 시즌 킴님,
김계절.
예. 그다음에 떡비님까지. 네, 옴므 여기 있습니다.
그럼 라이티라를 어떻게 해야 되지? 더 많이 사야겠네요.
라이트를 또 네, 사야죠, 사야죠. 근데 오늘 어차피 다 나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두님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 마- 네. 네. 아, 그 뭐지? 아, 저 빨리 그거 만들어주세요.
뭐요, 뭐요?
그거, 그거 공격 스- 스펠.
음?
빨리 그거 초급 시험 봐야지.
잠시만요.
네. <laughs>
지금 저 바빠요. 다시요, 다시.
시간이 없어. 빨리 해야 돼.
빨리 빨리 빨리.
<laughs>
나 못 봤잖아, 나 표지판. 네네네. 다 합격했죠, 저희 테스트분.
네.
예두님?
네?
다, 다 했죠?
네.
네. 아, 그리고 예두님이 지금 외국에 계시, 가, 계십니다, 지금 여러분들. 그죠?
그쵸. delay가 좀 있죠.
네, delay가. 예두님?
네?
한, 한 미세하게 있어요. 예두님?
네?
네, 이렇게 <laughs> delay가 약간 아주 little bit 있습니다. A little bit.
오, 영어.
네, a little bit 있습니다. 뭐 뉴질랜드 맞죠?
네네.
네, 뉴질랜드. 거기도 영어 쓰죠?
네.
영어 잘하십니까?
어, 한국어랑 비슷하게?
그때 아닙니다. 이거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아.
왜요?
그때 그때 그 제작자 정, 정모 왔는데 예두님이 술을 술을 많이 하셔가지고 영어로 술 주정을 하시더라고.
뭔데요? 아. 아, 아, 말하지 마세요.
Do you know who I am? 이래요.
에이, 아닌데.
그래가지고 아, 좀 당황했네.
어, 레벨 많이 안 오르네, 이제.
서버 다 들어오세요. 우리 분들 왜 안 보이지? 니나님밖에 없어. 아우, 여기서 또 시간 많이 뺏어먹네 이거.
안 되는데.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 이거 떡비님 안, 안 오시네. 떡비님.
우리 엄청 바빠요.
그러니까 이거 빨리 빨리. 떡비님 빨리요. 오, 오셨다.
빨리.
저 땅. 응?
응?
된 건가? 지금 떡비님 땅 됐거든요?
네. 오, 됐다, 됐다.
다 됐나?
그럼 여기, 어, 어.
저희 다 된 건가요? 야. 여기서 한, 여기서 한 1시간 있겠는데?
됐어요? 빨리, 빨리.
이야. 운영자님 없는데?
응?
다, 다 됐나?
빨리 마법 만들어야 되는데.
다 됐나요? 됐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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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대. 통화, 통화, 통화 저기로 옮길게요.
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여러분들! 제군들 반갑네. 오 번으로 오세요, 다.
반갑네.
다 슬래시 오 번.
슬래시 오 번.
슬래시 오 번. 집합.
집합.
집합, 집합, 집합. Hurry up, hurry up.
와, 와.
제 스킨 어떠세요?
슬래시 오 번, 슬래시 오 번. 빨리 어디 갔어요? 김계절 씨?
<laughs> 김계절 씨.
김계절 씨?
어머, 이분.
이분 안 들어왔어. 이, 이 사람 이거 봐.
저거 맞췄어요.
맞췄다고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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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계절님 어디 갔어?
아, 제, 제자옷, 제자옷.
뭘 맞춘 거예요? 우리는 왜 없죠?
하, 제가 맞출 거예요, 다?
에?
아, 자유영혼.
에? 아니 뭐.
자유, 자유?
근데 이분 니나님 맞춘 것 같은데요?
자유영혼.
이번 덕, 이번 덕전님 때부터 이러셨는데.
아, 극혐이다, 진짜.
이쁘죠?
아니요.
<laughs>
어머니 저 어때요? 저 어때요?
좋아요.
저 어때요?
좋죠?
저 어때요?
네?
저 어때요?
저는 트레이닝복을 좋아하는데.
아, 그래요?
역시.
아니 왜 삐돌이만 모였어?
다 옴므님 닮았어.
아니 지금 여러분들, 아니 김계절 씨 왜 안 들어와요? 김계절 씨 뭐 하세요?
우리 바빠.
아니 지금 아 이거 거참 이거 아 바쁜데. 일단 그러면 예두님 일단 마법부터 만들어야 되죠.
네네네.
롤롤
그거 어디 있어? 그거 여기 올라가야 돼. 아.
또 김계절 씨 오면은 그 떡비님 잠깐 농사 좀 봐주실래요 옆에?
네.
네. 뭐야,
여기 여기서
예.
여기 책 여기 있어요.
예, 예.
여기서 매직 데미지.
제가 지금 파란 구슬 파사, 파란 구슬 스킬 포인트가 아홉 개, 초록색이 세 개, 빨간색이 하나 있어요.
네. 그 매직 데미지만 해주시면 돼요.
매직 데미지가 어디죠?
그 첫 번째 칸에 그 포스 데미지 오른쪽 이렇게 가다 보면 매직 데미지 있어요.
예. Force damage, magic damage 배웠는데?
어, 그 magic damage projectile하고 매직 데미지 합쳐서 만들어주시면 돼요.
프로젝트 뭐요?
아, 아, 프로 projectile.
네, projectile.
네.
그다음 네.
투사체.
Projectile이랑 매직 데미지.
네.
그 두 개만?
네.
오케이. 일단은 모여요.
네.
일단 여기 가운데 모이세요. 김재절, 김계절 씨?
네.
들어오셨습니까?
네, 들어왔어요.
슬래시 오 번 누르세요.
네.
그다음에 여기 가운데로 저희 기숙사 모이세요. 네, 일, 일열로 서보십시다.
오.
일, 일열로. 네. 아니, 일열로. 그러니까 내 앞으로 이렇게 일열로 이렇게.
응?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자기소개 시간이 있겠습니다. 네, 예두님 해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옴므님을 좋아하는 예두입니다.
정정하셔야죠. 다주님을 좋아하는.
에이, 옴, 옴므님을 좋아하는.
다주님을 좋아하는 스물한 살 예두님이셨고요. 네, 떡, 떡비님, 네, 해주세요.
어, 옴므님을 좋아하는 열여덟 살 떡비예요.
봐봐요. 딱.
아, 왜 따라해요?
딱 진실성이 느껴지잖아. 진실성이. 누나, 그, 딱, 딱 떡비님의 진실성이.
헐. 헐.
누구, 누가 봐도 옴므님을 좋아하는. 니나님?
네.
네.
님을 아주 많이 좋아하는 이날.
아, 져준다.
네, 김계절 씨.
뭐야, 계절 씨 어디 갔어?
저 저기 갑자기 여기에 티피 됐거든요.
네?
아, 그, 그거 친화도 선택하신 데 계세요?
왜?
아니요, 아니요. 저 어제 저 저번에 그 막 그 마법 테스트 마법 만들고서 검사 못 받았는데.
어?
응?
갑자기 검사 받은 다음 장소로 돼 있어가지고.
뭐야?
그럼 검사 빨리 받아요.
네, 받, 받고 있어요.
근데 이거 스 소리 저 맞나요?
어, 저도 나는데.
누구지?
누구지?
누구냐? 스스스.
전가? 잠깐만요.
마이크 꺼봐요.
한 명씩 꺼봅시다.
저 먼저 꺼볼게요.
네. 아니에요.
그럴게요.
다음 분.
니나님 껐어요?
네, 껐어요.
아니에요. 떡비님? 껐어요?
네.
계절님? 와.
와우.
아.
김계절 씨네.
와, 역시 마지막.
어떻게요? 어떻게 났어요?
스 소리 계속 나요.
헐.
그 소리 좀만 줄이면 될 것 같은데.
잠깐만요. 아, 많이 나요?
좀 목소리가 작은데. 어, 지금 좀 괜찮지 않나?
네, 지금 괜찮아요. 그럼 제가 지금 마법을 하나 만들어 드릴게.
네, 제가 재료 다 모을게요.
이게 책가기 펜인가요?
네네네.
책가기 펜 넣고 projectile.
네.
Projectile을 큰 네모에 넣어야 되죠?
네네네.
만든 지가 오래돼가지고. 매직 데미지?
네, 그 밑에다가.
오케이. 이 두 개?
네.
끝!
와우.
와우. 이건데.
야, 이거 재료도 옴므님이 다 넣으셔야 되나?
그죠?
그쵸?
비어있는 룬, vinteum 가루, arrow, 스로, snowball, 보라색 룬, lapis lazuli, Book, stone sword, 양, 마법 양피지.
여기 일단 저거랑 vinteum 가루가.
뭐야, 재, 재료를 지금 다 주신 거예요? 외웠어요, 예두님?
네.
이분 대단하시네.
에헴. 에헴.
뭐죠, 그 기침?
아, 정신없어.
그러면 니나님, 그리고 떡비님.
네.
네. 네.
뭘 해야 될 것 같아요?
가서, 가서 그거 그거 빌려와요.
일이요.
섬세한 손길.
뭐요, 뭐요? 예?
섬세한 손길.
섬세한 손길 빌려오라고. 빌려오라 하면 제가 빌려집니까, 그게?
약해도
그게 그게 빌리는 사람 마음대로 빌려집니까, 그게?
예두님.
어떻게든 빌려와요. 꼭 필요해.
뭐 섬세한?
네.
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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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때문에요?
얼음 캐야 돼요.
얼음?
네.
일단 기다려봐요. 제가 한번 전화를 해볼게. 기다려봐요. 통화하고 있어요.
네.
네.
아니, 이게 빌리, 빌, 빌린 다음에 이게 빌려지나?
아유, 또 양띵님 전화 잘 안 받으시는데 이거 괜히 또 전화했다가 이거 시, 시간만 또 이거 시간만 또 이거. 아유, 양띵님 그냥 채팅을 하는 게 빨라요. 아, 네네.
예, 어머니.
아, 네네네. 그 그 섬세한 빌릴 수 있나요?
어, 네. 네. 섬세한. <laughs> 이거, 아, 이거 완전 옴므님 거죠.
예. 예.
당연히 당연히 빌려드려야죠.
아, 아, 돼요, 돼요, 돼요?
예?
돼요?
예, 그럼요.
아, 그러면 그 인챈트도 한번 쓸 수 있을까요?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아우, 진짜요? 아유, 아유, 양띵님 너무 감사합니다.
옴므님인데. 아, 저 그 다름이 아니오라.
네네. 네, 또 다름이 아니오라.
어, 그 혹시요.
야.
옴므님도 그 속성책 받으셨나요?
야.
근데 제자들 중에 물 속성이 있나요?
야, 야.
아, 있어요?
예. 왜요, 왜요?
아니야, 없으면.
아, 없으면 달라고?
서로, 서로 교환하고 그러면 좋잖아.
아, 그럼.
속성 나오면.
아, 속성 물 있으세요?
아, 저희 물 있죠.
아이고, 이거 어쩌나. 뭐 다른 걸로 뭐 도와드릴 거 없나?
아, 없어요, 없어요.
아, 다른 것도, 아유, 아이고, 아유, 마음이 또 불편하네.
아이, 필요할 때 말하면 되지. 어디세요? 구 번인데 나.
아, 저 제가 그 갈게.
어, 와서 인챈트 써야지.
아, 인챈트는 나중에 나중에.
어, 어, 여기 여기 이거 이거 곡괭이 쓰셔. 아유, 오래가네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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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번, 구 번 왜 안 가지냐 이거. 서버렉인가?
이거 내가 옴므님을 위해서라도 이거 내가 내구도를 채워놔야겠어.
아유, 아니, 아유, 그거 그 정정하셔.
자, 어, 이거 정정해 이거.
아유.
이거 오래 써. 이거 내가 볼 때는 이거 한 구 회차까지 쓸 수 있어.
아유. 아이고. 이거 왠지 내 오늘 빌론 이거 오늘 부서질 것 같아 왠지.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유, 일단 네.
알겠어, 나 바빠가지고 나 미리 가볼게.
네네네.
정 없는 거 아니고.
네. 네, 잘 쓸게요.
어, 그래요, 그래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예.
돌.
여기 광물은 여기 여기
아유, 빌렸어요, 빌렸어요.
네.
Redstone.
빌렸어, 빌렸어.
왜요? 아, 와우.
섬세한 빌렸어.
와.
근데 이거 깨지면은 무- 물어줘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네.
몇 개 안 써.
간당간당해요?
엄청 간당간당해요.
어?
아, 그리고 인챈트 물어보셨어요? 써도 되는지?
아, 네, 써도 된대, 써도 된대.
오, 아유.
일단 비어있는 눈, 빈티움, Arrow, Snowball, 보라색 눈,
아, 네. 네.
가생만.
Lapis lazuli, 책, 그리고 돌칼,
되겠다.
양피지. 이야.
야.
와우.
이거 예두님이 이거 한번 정해봐요, 그 아이콘.
알았어요.
네.
오.
오늘 아무래도 먼저 첫 번째로 나가는 분이시니까
어, 떨려. 그런 말 하지 말아요.
어.
아이콘 한번 정, 정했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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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정장애가 좀 있어가지고.
아, 괜히 좋네.
아, 어머니.
아, 이름을 이름 뭐라 하지?
이름?
이름은 이름은 옴므 구독 어때요?
어? 나 그렇게 할라 했는데.
아, 진짜요? 야, 센스 있으시네.
네.
추천.
옴므 구독 좋아요.
좋아요.
줘보세요 한번.
어때요?
에?
아, 아니 줘보시라고.
오오오오.
이분이 줘보시라니까.
아.
이분이 이분이 선생팬에. 좋아, 효가 뭡니까?
아, 본심이 나와버렸네.
좋아요.
한번 써볼게요.
네.
어때요?
오.
오, 나 엔더 올랐어.
세 칸 달아.
오, 엔더.
오.
안 써. 나 오염됐어.
아, 어머님.
어, 잠깐만.
예, 예.
혹시 쓰던 땅, 땅 마법 있으세요?
쓰던? 아니요.
친화, 친화도 올리게.
만들어 드릴게.
와.
옴므님.
예.
저 어떡하죠?
왜요?
이거 <laughs> 아이콘 라이티랑 똑같아.
아, 이분 좀 싫다. <laughs> 이분 좀 싫다.
아, 바보 같아.
진짜 바보야. 아니, 라이티, 아이고.
<laughs> 라이디어.
아니, 모르겠다.
<clears throat>
아휴. 그래요.
어쩔 수 없지 뭐.
뭐 그, 그러면 싸울 때 라이트를 쓰지 마세요.
<laughs> 이건 냅두고 가야지.
어, 라이트는 어제 싸울 때 라이트가 필요 없잖아요.
네.
네.
쓸 정신이 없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떡비님이 제가 쓰던 이거 닥트리오 쓰세요.
와, 닥트리오다.
닥트리오가 이게 초반 레벨업에 아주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엄마님.
야.
감자 하나 줬어요.
저 그러면 시험 보러 갈게요.
네네.
어디서 보지 근데?
안녕하세요.
그게 아마 속성관이었나? 속성관 끝자락이었던 것 같은데.
아...
아유, 농사 이거 누가 다 해냈대 이렇게. 잘했네.
응?
잘했네 잘했네 농사. 그럼 나머지는 저희 저랑 이제 광물 캐러 갑시다.
네.
곡괭이는 이거 저희가 들고 있, 그냥 갖고 온 거 해요?
곡괭이 뭐 있는데요?
저 철, 철곡괭이.
네.
어, 저 다이아 곡괭이 있는데 드릴까요?
어, 다이아 곡괭이 주세요.
네네네.
다이아가 집에 없나?
이, 몇 개 있을 텐데.
없,
여기요.
한 개 한
와, 아유. <laughs> 와.
없는 거 같...
여기, 여기.
어찌, 어찌. 아, 감사합니다.
다이아가 없네. 아, 있네, 두 개. 안 되겠죠 이걸로?
옴므님 배고픈 거 어떻게 해요?
에?
배고픈 거 어떻게 해요?
배고프면 잠시만요. 아유, 지금 정신이 없다.
아유.
갑자기 사람이 많아지니까 정신이 없네.
아유. 아, 근데 저희 데저트 노바도 캐러 가야 될 것 같은데.
템정리 좀. 데, 데저트 뭐요?
그 사막에서 나는 막 불 막 빵빵 나는, 날리는 애 있거든요.
예.
꽃.
그거 캐서 어, 예준님 마나 케이크 만들어 드려야 돼요.
마나 케이크.
<gasps> 나를 위해서.
와.
부담되는 걸.
<laughs>
하, 힘든 하루가 되겠는걸?
어, 근데 이거 진짜 정리 잘 해놓으셨다, 상자.
아, 정리 잘 해놨는데 뭘 어딘지 못 찾겠어요.
네.
아, 원래 걸렸어.
어, 멈췄.
오래 걸려.
잠시 스톱. 됐어.
어, 됐다.